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건설 구간에서 가장 긴 터널인 육십령 터널이 관통돼 오늘 경상남도 함양군 공사 현장에서 전라북도와 경상남도 지역 주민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관통식이 펼쳐졌습니다. 이상윤 기자입니다.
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구간 가운데 가장 긴 터널인 육십령 터널이 뚫렸습니다. 지난해 3월 굴착 공사가 시작된 이후 18개월 만에 뚫린 육십령 터널은 전체 길이 3,170m로 국내에서 세 번째로 긴 터널입니다. 장수군 장계면과 경남 함양군 서상면을 잇는 이 터널은 높이 7.5m, 넓이 10.7m로 2차선씩 두 방향으로 관통됐습니다. 오는 2001년 완공 목표로 하고 있는 육십령 터널은 장수군 장계면 지역과 경남 함양군 서상면 사이의 주행거리를 종전의 20km에서 12km로 단축시킴으로써 주행시간도 30분에서 7분으로 줄어들게 됐습니다.
영남과 호남 두 지역 주민은 물론이요, 우리 국민 누구나 쉽게 오갈 수 있게 될 것이고, 이 터널을 따라서 우리들의 마음과 마음도 하나로 이어지게 되는 국민 화합의 고속도로가.
따라서 두 지역 주민의 교통 불편을 해소함은 물론 주변 주요 관광지 개발을 촉진시키는 등 지역 발전에도 이바지할 것으로 보입니다.
왕래가 쉬워짐으로 인해서 아마 이 상업적으로도 교류가 많이 있을 것이고 또 인적인 교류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
그동안 전북과 경남 사이 왕래를 가로막던 육십령이 관통됨에 따라 두 지역이 직접 연결돼 앞으로 영호남 화합의 가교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. JTV 뉴스 이상윤입니다.